슈키라 토요일 밤에는 특별한 만남이 있습니다. 기대해도 좋아, Let's go! 예! 아우, 파이팅 넘치네요. 청소년의 꿈과 희망을 노래하던 그들이요, 이젠 사랑을 노래합니다. 한 연인 앞에서 그 누구보다도 멋진 남자로 변신하는 상남자 중에 상남자, 방탄소년단 랩몬스터 슈가 진 제이홉 지민 뷔 정국씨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야, 어서오세요. 아, 이거 고정을 해서 그런지 더 방탄소년단은 좀 되게 좋아요.
네,
슈가 씨랑 예, 랩몬 둘은 입도 이제 잘 붙죠 이제.
네. 아우.
처음에 나왔을 때는 랩몬스터가 잘 안 돼가지고 제가.
네, 맞아요. 랩스터? 뭐라 해야 되죠?
<laughs> 그래요.
랩스터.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목소리 듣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우리 진 씨부터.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의 맏형 진입니다.
아, 잘생겼어요 진짜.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의 휘!
아, 예.
뷔 씨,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랩스타 아니죠? 방탄소년단의 랩 몬스터입니다. 네.
나 디스하는 거야 지금? <laughs> 그리고 이쪽에?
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의 막내 정국입니다.
아우, 정국 씨 막내예요?
네.
아이고, 젖살이 아직도 여기 있네. 뽕뽕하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옆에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의 지민입니다.
예. 지민 씨. 복근 아직도 살아있나요?
아, 네, 다시 운동하고 있습니다.
오, 좋구나. 그리고 이쪽에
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의 영원한 희망 제이홉입니다.
제이홉. 아, 웃음이 굉장히 희망적이에요.
네.
<laughs> 웃음기가 있어.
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의 슈가입니다.
아우, 달아.
반갑습니다.
네, 슈가 씨.
막 그 전날 밤도 막 잠도 설치고.
지금 색깔이 조금 빠졌죠?
네, 빠졌어요. 원래 매트 약간 초록기 도는 색인데.
그랬구나. 근데 지금 색깔 딱 이쁜 색깔인데.
내일 염색. 네. 아, 그런가요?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못 보셨죠?
와.
다시 써야겠다, 야.
네, 빨리 쓰세요.
머리 상태가.
아, 근데 저 색깔 진짜 빼기 되게 힘들었을 텐데.
사실 7번 했습니다.
아. 머리 두피 안 아팠어요?
네?
두피 되게 아팠을 것 같은데.
진짜 아픈데 그래도 이쁘게 나오려면 많이 해야 돼서.
따갑고.
네, 열심히
이야, 그래요. 색색깔로 또 염색도 하고 더 멋있어졌어요.
감사합니다.
네. 진짜 아주 많이 늦었지만 그래도 축하는 해야죠. 작년 5곳에서 신인상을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신인상을 받으면 약간 부담될 것 같기도 하고 어땠어요?
부담되죠. 이제 올해 행보가 이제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또 어떻게 결정이 되니까 부담은 되는데 그래도 그냥 저희 신경 안 쓰고 열심히 저희 거 하다 보면 또 부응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 진짜 방탄소년단 인기가 어마어마합니다. 그 일본에서도 쇼케이스 3번이나 했다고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매진도 하고.
네.
우리 제이홉이 한번 읊어주시죠.
네.
어땠나요? 그때 상황.
그때요? 아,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들을 응원해 주시고 또 그러니까 저희들이 또 뿌듯하더라고요.
네. 와.
네.
아유, 이거 우리가 어떻게 일본에서도 인기가 이렇게 많지라는 생각도 할 것 같아요.
네. 네, 되게 네, 딱 공연하는 순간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와, 축하해.
정말?
네.
울던 멤버도 있던가요?
아니요, 울었던 멤버는 없는 것 같아요.
깜짝 놀라서. 저 같은 경우에 태국을 처음으로 가는 나라거든요.
태국.
갔을 때 진짜 5만 명 앞에서 진짜 무대를 했었는데
와.
이야.
정말 저는 신인이었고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뭐 저희만 보러 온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처음 한 거라서 전 내려오자마자 통곡을 했거든요, 진짜.
와.
네.
5만 명.
저희는 피도 눈물도 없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 500명일 수도 있는데 <laughs> 내 기억으로는, 내 느낌으로는 5만 명이었어요. 네, 어쨌든 우리 일본에서 좀 인기가 많다. 이 멤버 조금 비씨.
감사합니다.
본명이 뭐죠, 비씨?
저 김태형입니다.
태형 씨.
네.
비씨. 근데 활동명은 비예요.
네, 네. 네.
인기가 많아요?
저요? 제가 아니요. 근데 저희 다 같이 골고루 인기가 다 많아요.
네.
굉장히 겸손한 친구네요.
멤버. 네.
근데 막 예, 저한테 계속 그러네요.
왜 본인이 인기 많은 비결이 뭐라고 생각해요?
저요? 아무래도 팬분들 많이 챙겨주죠.
챙겨주는.
저희는 안 챙겨주는
저희는 안
챙겨주는
가장 많이 챙겨줘요.
그럴 때는 좀 뻔뻔하게 가도 돼요.
네, 나만 챙겨줘.
<laughs> 얼굴이라고 그냥.
나만 챙겨줘.
되게 잘생겼어요, 우리 근데 살이 조금 더 빠진 것 같아요.
잘생겼어요.
네, 네.
다이어트 했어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이 친구가 바로 먹어도 먹어도 살이 빠진다는 바로.
아, 정말?
네.
전설의 체질.
네.
진짜 싫어하는데 여성분들이.
진짜로. 저희 다이어트 할 때 혼자 막 라면 먹고 다 먹었어요.
진 씨는 다이어트 해요?
저는 다이어트를 정말 엄청나게 열심히 하고 있죠.
금방금방 찌는 스타일인가?
근데 저는 확확 붙는 스타일.
항상 저녁에 끝나자마자 운동하는.
네.
꾸준히.
네, 꾸준히.
이제 거의 한 3달 정도 됐습니다.
대단하다.
이야, 대단하다.
진짜.
역시.
복근 있나요?
복근은 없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지금 많이 생겼어요.
네.
처음에는 하나도 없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나중에 필살기로 공개하는 거죠.
여성분들이
아니에요.
아직 무대에서는 공개한 적 없어요.
슈키라에서.
나중에 아껴두자고요.
나중에 No More Dream 때 형이 춤을 추세요.
저 친구들이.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한 분 한 분 얘기를 한번 해보죠.
네.
주방을.
네, 제가 개인적으로 일단 부엌에 있는 것을 조금 좋아해요.
왜? 먹는 거를 좋아해서 그런가? 대부분 조금 먹는 거 좋아하면
그렇죠.
네.
자기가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고 막 레시피도 자기가 막
맞아요, 맞아요.
오, 맞는 것 같아요.
만들어내고.
맞아요, 맞아요.
오.
제 취미이자 특기가 새로운 요리를 막 만들어내는 건데요.
내가 딱 그래. 예. <laughs> 그래요?
Yeah.
막 만들어내. 그냥 먹지 못할 것도 막 만들어내고.
오늘 아침에도 된장 수제비를.
<laughs> 아, 진짜?
<laughs> 네.
수제비 그러면 반죽해가지고 본인이 직접?
아니요, 저희 반죽할 시간이 안 돼가지고 수제비는 네, 그거는 사서.
아, 이거 반죽돼 있는 거.
근데 정말 맛있었어요.
네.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정말 맛있었어요.
맛있었겠다.
네.
정말 제가 멤버들 먹으라고 1시간 피곤한
된장 수제비 되게.
그래, 그 일본에서는 미소라면처럼 그 된장 국물에 이렇게 면 있는 것처럼 그냥 그런 느낌이겠다.
일어나서. 네. 네, 그냥 뭐랄까 된장찌개에 그 어머님이 해주시는 된장찌개에다가 수제비 이렇게 해서 먹는 그런 맛이었어요.
이야.
예, 된장도 직접 풀고.
네, 스스로.
아, 네, 된장 직접 풀어야죠.
이야.
이야.
나랑 비슷한데.
<laughs> 영광입니다.
야, 그리고 우리 랩몬스터 씨.
아, 그렇게
살짝 헷갈리셨네요.
에헤이, 참.
그렇게 써있네요. 네.
랩몬스터 씨.
아, 저요?
시 잘 외워요?
아, 시 잘 못 외워요.
이제는 조금.
네, 좀 시는 잘 못 외우고
랩? 랩 가사?
가사도 솔직히 잘 외우는 편은 아닌데 좀 혹독하게 해서 하는
겸손해 이렇게 또.
겸손한 친구네.
편이에요. 잘 외우진 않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랩 전문가랑 뭐 대중문화 평론가들이요 극찬을 했어요.
아, 그렇죠.
예. 정말 힙합 평론가가 동세대 아이돌 래퍼 중 가장 재능 있는 래퍼 중 하나다.
이야.
이 말 예.
역시.
제 기사를 봤어요.
아, 그래, 다 챙겨 본다니까요.
네. 기사를 봤는데 아, 친구가 얘기해 보내줬었어요.
<laughs> 예, 아, 기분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기분 너무 좋았고 그냥 아 진짜 더 뭔가 더 해야겠다 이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더 음악에 더 시간을 쏟아야겠다.
근데 약간 자극받지 않아요, 슈가 씨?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정말 잘하는 친구라서 이제 저는 이제 약간 제가 랩을 살짝 약간 뭐랄까
네.
확 와닿게.
약간 저는 약간
살짝 약간
울지 말고 울지 말고.
<laughs> 우는데 벌써
네.
천천히 얘기해봐.
저는 약간 다른 길을 택하고 있어요. 네, 저는 이제 프로듀싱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곡 작업을 하면서 약간은 다른 길, 네, 랩도 하고 프로듀싱도 하고.
아. 그런 식으로. 울지 말고요.
<laughs> 왜 내 이름은 없었지 거기? <laughs>
<laughs> 그래, 울고 있는 우리 슈가군이요.
네.
아, 충수염 때문에 고생을 했다고 들었어요.
네, 사실 일본 스케줄 하던 도중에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사실 이게 뭐 숙변일까 싶어가지고 이제 화장실 갔는데 이제 나오는 게 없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네네.
그래가지고 아니, 왜 그러지 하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열이 나기 시작하면서 예, 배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몸에서.
그래서 일본에 있는 응급실을 갔는데 아, 충수염입니다. 여기서 수술 받으시겠어요? 한국으로 돌아가시겠어요? 해가지고 바로 한국으로 돌아와서 수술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근데 충수염?
맹장.
맹장.
아, 맹장.
맹장이 터진
아, 어떻게? 근데 그 시간 동안 괜찮았어요?
그 진통제 맞고 한국으로 돌아왔었어요. 그래가지고 수술을 한국에서 받았었어요.
아, 그랬구나.
네.
큰일 날 뻔했는데 그거 되게 큰일 났나.
네.
네, 저는 그냥 숙변인 줄 알았어요.
아픈데 웃더라고요. <laughs>
네. 되게 위험한 상황인데 자꾸 웃어요.
약간 제가 네.
긍정적이야.
아, 아프다.
제 특징이 좀 아프면 웃어요. 되게.
약간 좀 미친 사람인 줄 알았어요.
네, 조금 취향 독특해요.
네. 그래서 이 스태프분들이 안 아픈 줄 알고 장난치는 거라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맹장염 터져가지고 연말 무대에도 같이 못 썼었어요.
아픈 거 즐겨. 그러니까. 그래서 감정의 샘물이 가장 깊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난 2월 18일이 생일이었는데 엄청 많이 울었대요. 왜 이렇게 많이 울었어요?
지금 멤버들이 또 멤버들과 이제 회사 분들이 또 이제 저를 위해서 깜짝 몰래 카메라를 준비를 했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회사에서 이제 모니터링을 한다고 이제 다 불러 모아서 네, 모니터링을 안 쳤는데 이제 카메라에 이제 저희들 뭐 쇼케이스 했던 거나 그 영상들이 나와요.
몰카 했어?
그러면서 이제 막 피드백을 주시면서 갑자기 지지직 거리면서 이제 멤버들 축하 영상이 나오더라고요.
오, 우와.
네, 근데 이제 여기까지는 뭐 아, 그렇구나, 정말 감동이다 생각했는데 이제 매니저 형님 나오고 그다음에 제가 제일 예민한 게 약간 가족에 대한 문제가 살짝 예민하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네, 아버지가 또 나와서 축하 멘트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극하지 또. 예.
근데 저걸 언제 찍었지라는 생각도 들면서 너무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가지고 네, 그때 좀 많이 울었습니다.
그랬구나.
네.
<laughs> 근데 또 잘 웃어.
<laughs> 네. 네. 아.
저렇게 소리 나게 웃는 친구 흔치 않거든요.
네. 네. <laughs> 육성으로 네. 아.
그러니까.
네.
아니 또 뮤직비디오 찍다가는 또 실신을 했다고.
아, 네.
아, 이게 우리가 흔히 아는 정말 힘들어서 그냥 아 너무 힘들어 이 느낌이 아니라 정말 실신이에요?
저도 기억이 없는데 제가 되게 그날 네, 뮤직비디오 촬영장 때 되게 정말 좋은 컨디션으로 참여를 하면서 아, 오늘 우리 뮤직비디오 진짜 대박 날 거다.
아, 정말 심각했구나. 네, 네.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다.
복선이었지, 복선.
네, 다가갔는데 촬영을 참여했는데 이제 막 안무씬도 있고 이제 뭐 군무씬, 뭐 이미지 컷 뭐 이렇게 찍다 보니까 안색이 안 좋아지고 이제 제가 막바지쯤에 이제 쓰러진 거예요.
아니 뮤직비디오 봤는데 정말 다들 너무 파이팅 넘치게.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진 씨의 또 연기도 눈빛 연기 굉장했어요.
<laughs> 밀어치는데.
아니, 제가 그렇게 많이 들어갈 줄 몰랐어요. 짧게 촬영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뒷부분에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저희가 뮤직비디오 때 처음으로 여자 주인공분이 등장하셨거든요.
네네네.
저희 이번에 근데 진 형이 아주 연기를
그러니까 감정
네, 네,
맛깔나게.
네, 감정 딱 잡고 이렇게 캐비넷에 쾅 하고.
<laughs> 아, 근데 진 씨 연기 했었어요?
아, 네, 제가 대학교에서 연극영화과에 재학 중입니다.
아, 그렇구나.
네.
아니 눈빛이 달라.
네.
예.
이야.
뭐 드라마나 이런 거는 아직.
네, 아직까지는.
그래, 섭외 막 들어오겠다 진짜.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아, 정말 그런다면 영광스럽게 생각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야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좋아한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야, 하면서. 와, 아니 무용 전공자라고 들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또 걸그룹 댄스를 잘 춘다고요.
아, 제가 좀 <laughs>
잘하지.
살짝 보여줄 수 있을까요?
정말 잘하지.
네, 우리 지금 뭐 영상도 하나 찍고 있는데.
빨리 생각해, 빨리 뭐 할지.
어떤 거 할까요?
제일 자신 있는 거.
제일
자신 있는 거.
너무 많아가지고.
네. 뭐 유명하지 요즘에?
걸스데이 선배.
아, 걸스데이 선배님 건 다 까먹었고요.
네.
아, 요즘에 그
보름
뭐였지?
선미 씨?
선미 선배님.
아, 몰라요.
AO에서
지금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지금.
아, 지금 레이디스 코드.
아, 그럼 레이디스 코드.
레이디스 코드 좋아요.
선배님들을 할까요?
원더풀.
같이 이거죠.
오케이. 아, 5, 6, 7, 8. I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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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예.
네. 어쩌다가 저까지 했네요. 죄송합니다.
아, 유쾌한 친구들이에요, 지금.
아, 네.
아, 잘한다. 호리가 굉장한데요, 지금.
장난 아니에요.
네, 좀 유연합니다.
네. 나이가 어떻게 돼요, 우리?
올해 20입니다.
20살?
네.
성인이네.
한창 때네. 왜 이래, 이 분위기 뭐야.
아, 이제 이해했어요.
네, 우리만 아는 거죠.
네, 그렇죠.
기분 어때요? 이제 뭐 하고 싶다, 하고 싶은 거 뭐 있을 것 같은데.
네. 전 원래는 이제 20살이 되면 꼭 면허를 한번 따보고 싶어요.
아직 없어요?
네.
아직 없고.
네.
어딜 또 그렇게 가고 싶어서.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밤에
차를 한번 꼭 타보고 싶어요. 제가 운전을 해가지고.
혼자 떠나려는 거야?
차도 사고.
<laughs>
네.
훌륭한 친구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 7분 중에 차 있는 멤버 있어요?
아니요,
저희는 아직 없습니다.
차 있는 멤버.
아직은 없고.
면허는 있습니다.
면허 누구 있어요?
저 일종 면허 있습니다.
일종 남자의 면허.
저는 2종 있습니다.
진 씨 있고요.
네.
뷔 씨 없어요?
저 이제 20입니다.
아, 뷔 씨도 20이야?
네.
네.
저랑 진이 형 말고는 면허가 없어요.
네.
없구나. 정국 씨는?
18살입니다. 민증도 안 나왔습니다.
자전거 면허.
꼬마 자동차.
자전거 면허.
정국 씨 근데 형 같아 되게.
<laughs>
되게 듬직해. 어깨가 되게 넓어서 그런가. 예, 어깨가.
막내답지 않는 몸이에요.
네.
응. 뭐 운동했었어요?
그러니까 좀 취미로 네, 즐겨하는 편입니다.
그렇구나.
진영 뒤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저랑 같이 항상 밤에 이렇게 스케줄 끝나고 운동하는 친구 중에 한 명입니다.
예. 아, 같이.
네.
또 큰 형이랑 또 막내랑 붙어 먹었네.
<laughs>
미국에 가서 번지 점프를 하겠다.
오호. 언제 미국으로 갔죠?
미국에 갔죠.
아니, 이거 약간
진짜요?
미국으로 언제
1위를 해서 미국으로 가려는 속셈이 아닌가.
네. 네, 가면 좋겠네요. 네. 네, 지금 번지 점프는요, 이제 되게 어릴 때부터 하고 싶었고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해서요. 되게 좀 팬들을 위한 마음을 다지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본인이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게 본인이.
아, 그리고 정국 씨가 잠시 또 고등학교 쉬었어요?
네. 데뷔 때문에 네.
그랬구나.
고등학교를 1년 동안 쉬었는데 이제 올해 들어가요.
다시 이제 새학기에.
네. 네. 네.
굉장히 설레하고 있어요.
네.
친구들도 만나고.
네. 되게 긴장되고요.
좋겠다.
친구들 많이 사귀고 싶습니다.
계속 학교 가고 싶다고.
남녀공학?
그렇습니다.
아니면, 남녀공학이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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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난리
야, 역시 정국이.
그래서 그런 거였어?
네, 그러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안 돼요.
어찌할 거예요?
하는 비군.
예.
원샷.
네.
원샷을 가장 많이 받아요?
예.
근데 제가 옛날에 No More Dream 때나 그리고 NO 때는 제가 이제 딱 한 번 볼까 말까였거든요.
아, 그때는 그랬는데
네.
근데 이제 시대가 왔어.
지금은
지금은 네, 이렇게 감독님이 이렇게 잘 잡아주시니 저를 이렇게 많이 잡아주시니
칼을 갈았어. 다 아는 거지, 인기 많다는 거를.
아니, 방탄소년단을 치면 주황머리가 나오더라고요. 네.
주황머리.
아우.
그것도 한 방법일 수도 있어요.
야.
찾기 쉽거든.
머리 튀게.
다음엔 저는 막 파란색으로 막
빨간색 파란 복 다 하자.
아, 은혁 씨가 그렇게 튀게 하더라고. 이 색깔 저 색깔 막 다 하면서 그러니까 잠이 많이 나와 그러니까. 야.
그렇구나.
땡스투의 제일 맏형 진 씨의 이름만 빼고 다른 멤버들의 이름을 <laughs> 거론했습니다.
아, 저 이거 말할 게 있습니다.
우리 뷔 씨가
슈가 말해주세요.
아니, 너가 말해.
아니, 본인이
왜 내가 그걸 해명해야 돼요?
아, 근데 진 씨 이거 서운했을 것 같아요.
아, 저요? 아, 이게 제가 서운한 게 아니라 제가 뷔가 썼던 거를 봤었어요. 이렇게.
아, 미리 썼던 거?
네, 이게 앨범이 나오기 전에 미리 썼던 거를 봤었는데 제 이름이 들어가 있었어요.
아, 그땐 있었구나.
네, 근데
제본 과정에 이게 빠졌나 봐요.
네.
네, 맞아요.
아, 근데 그런 경우 있어. 우리 치킨 광고 하나 찍고 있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이제 8명인가 9명인가 같이 찍었어요. 근데 이게 종이가 접혀가지고 신동 씨가 이게 옆으로 들어간 거야.
네.
그래서 8명이 이게 박스 이렇게 주잖아요.
네. 네.
아, 네네.
그러면 8명이 딱 있고 이렇게 옆에를 봐야 돼. 신동 씨가. 되게 속상하다. 같이 진짜 그런 느낌이죠.
속상하다, 진짜.
사실 저도 속상했어요.
그래, 이게 속상하다니까.
땡스투를 보고. 네.
그러니까 얘가 혹시 뭐 나한테는 이렇게 보여주고선 흔적을 남기기 싫어가지고 재봉 과정에서 지웠나, 요청을 했나.
그니까요. 네. 네, 그러게요.
<laughs>
그거 아니죠?
네, 진짜 아닙니다. 슈가형 빨리.
아니고.
왜 그걸 내가 해명해야 돼요?
나
본인 잘못인데.
해야지, 비야.
비는 심지어 저희 회사 누나들도 빼먹었대요. 넥스트에.
와, 어떻게
야.
<laughs>
그럴 수가 있지?
야.
어쨌든 그건 노래 들으면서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고요.
네.
우리 앨범을 저한테 주셨는데 어떤 앨범인지 살짝 짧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 저희 네. <laughs> 그렇죠. 저희 네, School Love Affair라는 앨범인데요.
상남자.
이제 저희 두 번째 앨범이고 미니 앨범이고 그리고 상남자라는 타이틀곡을 필두로 10개의 트랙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학교 3부작의 마지막 시리즈고요.
Yep.
10대의 사랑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Yeah.
네.
자석도 돼 있어 이렇게.
네.
저한테 씌워줬는데 좋다 이거.
네. 신기하더라고요.
네.
이런 거 우리도 해야겠다. <laughs> 그러면 우리 방탄소년단의 상남자 듣고 와서 계속 얘기 나눠볼게요. 상남자!
Yeah.